안녕하세요, 김박이에요. 오늘은 잡초가 많이 자라서 화단에 잡초를 뽑아볼 거예요. 잡초 중에 쇠뜨기가 엄청 많이 자랐네요. 다른 잡초는 별로 없는데 잡, 저기 뭐야, 쇠뜨기가 너무 많아요.
그래요?
그리고 이 꽃이 죽은 것 같아요. 정확히는 몰라서 일단 죽은 부분만 자르고 냅둬 보려고요. 잘 모르겠어요. 쇠뜨기가 너무 많아요.
근데요, 저것, 저것도, 저건, 네, 네,
네. 저 해봉이도 밑에를, 여기도 쇠뜨기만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네.
어떻게 이렇게 쇠뜨기가 많죠?
몰라요. 어, 저기도 있어요.
어디요? 쇠뜨기요?
응, 저기요.
쇠뜨기가 이렇게 많이 자랐네.
저기요.
어디요? 네, 잠시만요. 너무 많아가지고요. 일손이 부족해요.
일손이 뭐예요?
일하는, 일하는 사람이 지금 한 명은 사진 찍, 동영상 찍고 있어가지고.
이름은 누구예요?
문서준이요. 쇠뜨기가 너무 많은데요. 일단 쇠뜨기를 제거했고요.
어, 지렁이가 백만 원, 백만 원.
지렁이가 뱀만하대요.
백만한 게 뭐예요?
뱀, 뱀이요. 스네이크. 자, 이제 해봉이가 이 위에는 잘 자라고 있으니까 이 밑에 잎을 잘라낼게요.
해봉이가 누구예요?
여기 해봉이에요. 이거는 우리 문서준이 심은 거예요.
그래요?
어, 조심하세요.
죄송합니다.
네.
응!
어우, 조심하세요.
알겠어요.
제발이요. 이거는 모기 퇴치인데 왜 이렇게 잘 자라지 못하고 있죠?
네.
모기 퇴치 나무거든요.
목이 여기 안 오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요. 저기 입구에다 심었어야 되는데 심을 자리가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심었는데, 아휴, 왜 이렇게 저기가 많죠?
뭐요?
이렇게 이게 왜 다 이쪽으로 들어갔죠? 아, 깜짝이야. <laughs> 벌레인 줄 알았는데 벌레가 아니네요.
뭔데요?
<laughs> 벌레, 벌레
뭐였어요? 저기 쇠뜨기 또 있어요.
어디요?
비켜봐요. 여기, 여기, 있- 여기.
뽑은 거 아니야? 아, 여기 밖에잖아요. 화단 밖에.
그래요?
화단 밖에 안 뽑을래요. 너무 힘들어요.
알겠어요. 근데 저기 또 화, 화,
이제 여기 화단 가서 네, 잡초를 뽑아야 되겠어요.
화단이 있네요.
잡초가 어쩜 이렇게 많이 자랐죠?
어떤 비가 올 거면 오늘 질 건가 보다.
어, 또 여기 저,
왜요?
전, 저기 또 있어요.
벌레가 있어요? 예?
저기요.
어디요?
뒤로, 아니, 데이지 꽃이 앞에요.
잡초요? 벌레요?
아니요. 쇠뜨기.
아, 네, 쇠뜨기가 지금 너무 많아서 차, 지금 차례차례 뽑고 있어요.
빨리 가라, 이 자식들아. 일로 와. 서준아, 일로 와봐.
저기 가서 여치 한번 보고 오세요.
네. 옆에 김, 옆에
안녕하세요.
문박이가 있네요.
아, 예. 오늘은, 어, 잡초를 제거하려고 덮어놓은 차양막에 이거 봐보세요.
네. 뭐예요?
가까이 가서 봐야죠. 이게 뭘까요?
잡초고, 잡초요.
가운데 가까이 가서 보세요. 이게 뭐야? 여치.
여치.
어, 경비꽃도 왔다. 대박.
어, 저게 뭐예요? 어, 이게 무슨 차인가요?
어?
이게 무슨 차인가요?
햇빛이에요.
어떤 택배예요? 김박이 무슨 택배예요?
어? 저거요?
네.
천막이랑
선물기가 뭐예요?
잔디랑, 네.
간기요? 선물기랑 간기가 뭔가요?
천막이랑 잔디는, 잔디 알죠?
네.
그거예요.
그래요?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안녕.